아홉 시 이 분이고요. 팔백삼 호 예, 사 번 창입니다. 원래 이쪽 사 번 창은 제거를 하면서 바로 시공을 했었는데, 예, 그냥 두 줄 탈라고요. 예, 제거하고 시공을 다시 탈게요. 주방창은 반창이니까 예, 제거하면서 시공하면 되고요. 예, 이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제거해놓고 시공하는 게 오히려 시간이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예, 이, 이쪽 자리는 조금 어려운 자리가 있어가지고, 예, 아무튼 제거해놓고 시공할게요. 자, 내려가 볼게요. 팔백삼 호 사 번 창. 여기가 진짜 팔백삼 호, 예, 사 번 창 찐, 찐 팔백삼 호 사 번 창입니다. 예, 보자. 예, 밑에가 다 터졌네요. 밑에 밑에가 다 터졌고 저기도 안 좋고, 예, 우레탄 꽉 차있죠. 예. 어휴, 잘 안 보이네. 저런 거 다 파내는 거예요. 예, 저 파내는데 시간 많이 걸립니다. 예, 저쪽도 마찬가지고. 예. 자, 그러면 시공해 볼게요. 아니, 제거해 볼게요. 제거. 예, 옛날, 이, 그 전까지는 이걸 제거 시공을 같이 했는데, 예, 오늘부터 작전을 바꿨어요. 제거해 놓고, 예, 시공할 거예요. 옆에 거는 바로 제거하면서 시공해도 관계없고요. 반창이니까. 이거는 근데, 예, 나간대 있는 거는, 예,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자, 해볼게요. 이 부분은 이제 어렵다는 거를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제가 강조하고 있으니까. 이걸 보시면은 헛방입니다. 뜯어낸 거. 이걸 보셔야 돼요. 그리고 쉽게 생각해서 난간대 있죠? 난간대 지금 밑에는 제가 시야가 안 나와요. 하이바도 쓰고 있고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예, 예를 잡아 보겠습니다. 요걸 보면 그냥 구두칼로 쓱쓱쓱쓱 하면은 이게 제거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지저분한 게 그대로 있단 말이죠. 샤시 위에 저 끈끈이 여기 우레탄이라 끈적끈적한데 실리콘 붙였다. 일 년도 안 돼서 떨어져 봅니다. 우레탄하고 실리콘은. 예, 오래가야 이 년, 예, 오래가야 이 년, 일, 이 년이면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이 안쪽에 지금 샤시 긁어놓은 거 보이시죠? 지금 요 샤시 난간대 안쪽. 예, 이거 구두칼로 안 됩니다. 공구가 따로 있어야 돼요. 이 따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놓치는 거예요, 항시. 요 밑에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구두칼 한 두 번 슥슥 하는 거 보여줬다. 아, 제거 잘 됐구나. 예. <coughs> 만만의 말씀, 예. 예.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전혀 안 되죠. 끈끈이 저대로 남아 있어요, 다. 그리고 그라인더도 한 두 번 이렇게 했다. 요 정도 거리에서, 예, 보시면은 뭐, 아, 깨끗해 보이네. 예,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에요. 이렇게 확인하셔야 되고, 이 난간대 안쪽은 지금 여-, 여기 안쪽에 난간대 쪽으로는 조금 위쪽만, 예, 반만 긁어놨어요. 시야가 나오니까 밑에 내려가야 또 요 우로는 또 시야가 나와요. 예, 난간대 하고 이 난간대가 가지고 있는 안쪽 샤시 어떻게 긁냐 말이죠. 예, 구두칼로 안 긁힌단 말이에요. 이게 다 공구가 있어야 돼요. 예, 깨끗하게 만들어 놔야 되죠. 이런 부분을 한번 보세요. 멀리서 이렇게 보지 마시고 정확하게 이렇게 보여줘요. 정확하게. 예, 제 영상들 다 보세요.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다. <laughs> 예, 진짜로 하니까 이 흉내를 내는 것과 진짜로 하는 건 완전히 달라요. 그거를 캐치 못하면 호구예요, 호구. 잘 아시겠죠? 예, 유심히 잘 알아보세요. 예, 잘 알아보셔야 돼요. 잘. 예, 이 세상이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계속 시공해 볼게요. 아, 이 그늘이어 가지고 오늘은 천국이네, 천국. <laughs> 어제 그제 죽을 뻔했어요, 저쪽에서. 아, 땡볕에서 그냥. 자, 그러면 계속 해볼게요. 잘 보이시죠? 예, 요 부분. 요 부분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벽이 구십 도로 가고 샤시가 구십 도로, 예, 꺾여서 쏙 들어가 있는 요 부분. 예, 여기가 난간대가 조금만 붙어 있어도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 칼로 뺏기는 걸 보시면 안 되고 이걸 보셔야 되는 거예요. 샤시 콘크리트가 깨끗한지, 실리콘 붙는 부분이 깨끗한지, 예, 이걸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실리콘 뜯어내는 거 봐봐요. 헛방이에요. 보시면은 이 난간대 있죠, 난간대. 이 난간대 안쪽 어떻게 돼 있을까요? 예, 저는 밑에 이제 하이바이 쓰고 있어가지고 요 밑에는 좀 내려가야 시야가 나와요.
그런데 이 샤시 보이시죠? 샤시는 시야가 나옵니다. 여기서. 자, 깨끗하게 깎였잖아요. 이 구두칼로 한 두 번 밀어가지고 이 샤시가 이렇게 깨끗하게 나올까요? 예, 저 안에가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laughs> 예, 이 구두칼로 이렇게 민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가 더 좁으면 어떻겠어요? 더 어렵겠죠? 예, 이런 부분 특히 어렵겠죠? 예, 공구가 다 따로 있어야 돼요. 대패로 다 깎아낸 겁니다. 이 난간대 사이도 이런 데도 다 그라인더로 다 갈아낸 거예요. 다. 예, 이쪽 저쪽으로. 예, 근데 뭐 칼 몇 번 하면은 아, 깨끗하게 됐다. 예, 멀리서 보고. 예, 그런 거 다 이 헛방이에요, 헛방. 정확하게 이걸 보세요. 이거를 딱 이걸 깨끗하게 됐는지 안 됐는지 정확하게 이걸 보여줘야지 이게 진짜로 하는 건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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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여주는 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사실. 이런 모서리는 엄청나게 힘들어요. 이런데 우레탄 꽉 들어가 있으면. 예, 요거만 파내는데도 거의 좋게 최소 십 분 이상이 걸리는 거예요. 이런 모서리 꺾여 들어가 있는 부분. 예, 그 멀리서 그냥 요 가려놓고 요 싹싹싹 뭐 이, 이런 거 보실 필요 없어요. 딱 정확하게 이걸 보세요. 깨끗하게 됐는지 안 됐는지, 이 난간대, 예? 이런, 이런 부분 다 실리콘이 붙는 부분들 다 깨끗하게 됐는지 안 됐는지 이걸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 피측면을. 에휴, 답답합니다. 제가 원래 유튜브를 할 생각이 없었어요. 예, 블로그만 하고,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지만 항시 손님들이 바뀌니까, 에, 블로그만 해도 충분히 일하는 사람들한테는 뭐 최고, 예, 저기로, 예, 저 인정받고 다들, 예, 존경들 해주고 하니까 거기 그 삶에 만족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유튜브는 제가 그냥 짠짠하게 노래 섞어 올리면서 사진 이 파노라마 이런 거나 한번 올렸단 말이죠. 근데 왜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했냐? 그 사건도 있었지만 무슨 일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 실수한 부분이고 그거는 너무 삼자말을 듣고 하면 안 되는데 그때 그것 때문에도 막 했지만 유튜브에서 칼 하나, 커터칼 하나로 올제거를 한다. 뭐 이래서 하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 생각에 커터칼 하나로 이게 될 것 같아요? 예? 이 완전 제거 올제거가 커터칼 하나로 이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으세요? 죽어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힘들어도 지금 뭐 일 마치고 영상 만들어가면서 블로그는 이제 포기한 상태고 이제 유튜브로 옮겨온 거, 온 거죠. 예, 그래서 유튜브 시작한 거예요. 원래는 할 필요성도 없었어요, 저는. 예, 유튜브에서 하도 말도 안 되는 말들을 하고 있으니까 내가 보여주자. 처음에 이 일을 시작한 것도 세상에 진짜를 보여주자. 이래서 시작을 한 거고요. 유튜브 시작한 것도 내가 그냥 보여주자. 이래서 한 거예요. 원래도 유명했지만, 예, 제 영상을 보고도 아직까지도 커터칼 하나로 이게 되는 줄 알고 올제거 완전 제거가 되는 줄 알고 그걸 믿는 분들이 계세요. 답답하죠, 진짜. 제 영상을 보고도 그걸 믿어요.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그런 사람들 진짜. <laughs> 아무튼 예, 사설이 길었고요. 제거 다 했고요. 내려갈게요. 예, 다. 이제 시공하러 내려올게요. 챙겨가지고 시공하러, 예, 오겠습니다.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 예.